하지정맥류 수술뿐 아니라 대부분의 수술, 시술, 심지어 발치 후에도 금주하셔야 하는데요. 그 이유는 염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혈액 속에는 우리 몸에 들어오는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막고 상처를 치료하는 면역세포들이 있습니다. 술을 마시면 알코올이 혈액에 퍼지면서 이 면역세포의 활동을 막는데요. 이로 인한 면역 기능이 떨어져 염증이 생기거나 기존 염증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. 수술, 시술, 발치로 상처가 생긴 경우라면 더욱 주의해야 하는데요. 알코올이 상처 회복을 위한 정상적인 면역 활동을 저하시켜 회복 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. 이외에도 하지정맥류 수술이나 시술 후에는 한 달간 의료용 압박 스타킹 착용, 통증 시 냉찜질, 금연 등을 권하고 있는데요. 만약 수술 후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다면 주의사항을 반드시 지켜서 하루빨리 다리 건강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.